인간과 이 세상과 역사에 관한 모든 기록들을 담으셔서 우리 인생이 어떤 원리 위에 작동되어야 하는지를 이렇게 설명서로 남겨주신 이 책을 우리가 가까이 하지 않고서는 바른 그리스도인이 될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후에 제가 47살부터 지금 20여 년간 크리스찬으로 살면서 제가 제일 놀라는 것은 이 성경에 대한 무지거나 성경에 대한 소홀함이거나 성경에 대한 경솔함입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오늘 사도 요한이 선포하는 것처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듯 태초에 그 말씀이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오늘 이 밤에도 우리는 말씀이 곧 하나님이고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나야 마땅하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심을 우리 신앙의 목표로 삼아야 한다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제가 그렇게 많은 설교를 들었는데, 설교를 수천 편 들었는데 성경을 아직 한 번도 안 읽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제가 올해 반드시 제가 성경을 뭐 두 번이든지 세 번이든지 읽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귀는 이렇게 넓어져. 모든 설교에 대한 그냥 은혜 된다는 설교는 다 들었지만 그러나 정작 예수님 설교를 안 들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한테 직접 들어야 될 설교는 안 듣고 그냥 저 같은 목사한테 설교를 그렇게 듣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성경과 성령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우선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자증적인 책이에요. Self-proving book입니다. 누구로부터도 이건 증거를 받아야 되는 책이 아니지 않습니까? 태초에 예수님이 계셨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 얘기를 지금 기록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성경은 곧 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책입니다. 오실 예수님에 관한 구약과 오신 예수님에 대한 신약과 우리는 그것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로 충분하지 않으십니까? 성경을 암송하고 성경을 읽기는 읽었는데 성경이 내 말씀, 내 인생이 되는 사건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토록 분노하신 것 아니겠어요? 전혀 다른 길을 걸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땅에 친히 오신 것 아니겠어요? 왜 유대 땅에 오셨겠습니까?
그 땅에는 전부 다 미니멈으로 42대 모태 신앙인들만 사는 곳인데, 저희 같이 이런 한국 땅에 불신자들이 가득한 곳에 오시지 왜 그 땅에 오셨냐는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 백성들을 내 백성이라고 하셨지만 정작 내 백성답지 못하게 살았기 때문에 출애굽 시켜놔서 광야에서 훈련받고 가나안 땅에 들여보냈더니 실컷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살지 못하고 결국 가나안 백성처럼 변하고 말았기 때문에 그들을 결국 바벨론과 앗수르의 포로가 되게 하셨고, 결국 하나님이 그 땅에 직접 오셔서 하나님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직접 보여주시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다시 이 땅 가운데 회복할 길이 없는 백성으로 변했기 때문에 그 땅에 다시 오신 것이죠. 뭐. 저는 예수님께서 그 땅에 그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하신 것들을 다시 우리가 이 시대에 들어야 할 사람들은 사실 새신자가 아니라 저희들이죠. 뭐. 세상은 절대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지 않습니다. 그들이 읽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인이라는 복음만 접할 뿐이에요. 따라서 그들에게 성경을 전해주기 전에 우리는 성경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삶으로 보여줘야 할 책임을 고스란히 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시게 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능력이 되게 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생명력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이 불신을 향해서, 이 믿지 않는 세상을 향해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입니까? 제가 신학교를 53살에 신학교를 갔는데 가서 거기 만난 그 우리 교수님 한 분이 나이 드신 분인데 로버트 콜먼 교수님이 저를 discipleship training course에 들어오라고 12명 매 학기에 초청을 해요. 들어갔습니다. 강의 면접을 하러 갔는데 교수님 책상 뒤에 성경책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 이 위에 해골을 그려놨어요. 해골을. 그러면서 첫 면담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만 읽고 성경대로 살지 않으면 성경 위에서 죽습니다. 성경 위에서 해골이 됩니다. 어쩌면 그 대제사장과 예수님 그 땅에 가셨을 때 종교 전문가들이 여러분 랍비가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훈련을 거쳤을까요? 사도 바울과 같은 랍비가 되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 13살 때까지 모든 성경, 율법, 토라서를 다 암송해야 했지만 그러나 말씀과는 상관없이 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분은 이 땅에 말씀으로 오셨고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에게 말씀을 다 남김없이 전하셨고 우리는 그분이 전한 말씀을 날마다 먹고 날마다 살고 날마다 전하는 사람들이 다 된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인이란 말씀의 사람 아닙니까?